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와 그 밝은 빛의 조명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 어, 씨비에스 임직원들과 함께 귀한 예배를 드립니다. 어, 멀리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교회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우리 인천제일교회 성도님들과 그리고 씨비에스 모두가 이 선교적 사명을 다시금 마음에 재각인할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이 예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가 매 주일마다 온전한 믿음 시리즈 말씀을 나눴죠. 오늘 잠깐 그 말씀을 한 주 정도 제쳐두고 오늘은 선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귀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저는 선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께서도 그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선교사로 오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신신당부하시면서 말씀하신 내용이 바로 가서 제자 삼으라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주님의 지상 명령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말씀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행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시급하고 그리고 가장 먼저 되어야 할 일이 저는 바로 가서 제자 삼는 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까? 가서 제자 삼으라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그래서 이 가라라는 이야기를 우리는 꼭 해외 선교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해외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선교의 정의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선교는 꼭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이 선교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복음을 전하는 대상이나 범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살던지 그리고 누구를 만나던지 간에 우리는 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복음의 선교사가 되어야 하고, 할렐루야, 그리고 복음의 증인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적용을 하면 가정도 여러분들의 선교지가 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의 일터도 선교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이 해외도 수많은 선교지의 하나의 옵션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일상을 선교사로, 증인으로 살아가야 된다. 한번 저를 따라합니다. 일상을 선교사로, 일상을 복음의 증인으로 살자.
자, 우리가 교회의 정의를 이쯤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교회는 인천제일교회라는 이 건물로서의 교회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이것은 큰 틀과 큰 개념에서의 교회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성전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칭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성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개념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을 해보게 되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 움직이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교회를 개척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멘이 되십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가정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저는 이제일이라고 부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보세요. 가정에서 이제일이라는 교회가 개척되는 겁니다. 아멘이 되시나요, 여러분? 이제일이라는 교회가 개척이 되고 이제일이라는 교회를 통해서 가족 구성원들 모두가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으로 그렇게 가정에서 한 사람의 살아 움직이는 교회로 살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직장과 일터에서 우리 부장님 죄송하지만 김양선이라는 교회가 개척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개척된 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 모두가 살아 움직이는 한 사람의 움직이는 교회예요. 내 삶의 필드에서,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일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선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선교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재정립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씨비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귀한 걸음 해주셨는데요. 저분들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뭐죠? 방송이에요. 그렇죠? 방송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아무리 목이 터져라 말씀을 증거해도 이 교회 나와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그 말씀을 받지만 저는 이 복음의 사각지대라는 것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복음의 사각지대, 그 복음을 듣지 못해서 소외받고 외면당하고 정말 그 힘든 삶을 어떻게 타개해내지 못하는 그 사각지대에 갇힌 사람들.
씨비에스가 하나의 선교적 교회 역할을 감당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공급하고 그들의 움츠린 날개를 펴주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할 때에 저들이 하는 사역이 선교의 사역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개념을 이해하시면서 매일의 일상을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부분을 선교적으로 귀결시킬 수 있게 되시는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기독교의 영성은 이 변두리의 영성이다, 그리고 언더그라운드의 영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합니다. 변두리의 영성, 언더그라운드의 영성. 언더그라운드가 좀 그러니까 말만 멋있지 지하 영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하 영성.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처음 들어보는 표현일 건데요. 세상이 주목하지 않는 곳에서 항상 교회는 시작됐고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준비됐다라는 이야기예요. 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다윗의 삶을 우리가 한번 묵상을 해보게 되면 이 다윗의 시작은요, 변두리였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부정할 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봐요. 처음부터 로얄 패밀리, 왕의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거죠. 목동 출신이었고 이새의 집안의 막내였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자, 이새 집안에서 왕이 될 자가 있는데 누구일까? 이 사무엘 선지자가 리스트를 정리했습니다. 그 리스트에 들어있지도 않았던 소외받고 변두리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주목하셨고 다윗과 함께 해주셨어요. 왜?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목동일 때도 하나님을 예배했고 골리앗과 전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했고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이 광야 저 광야로 쫓김을 받을 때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변두리에서부터 다윗을 양육하시고 다윗을 훈련시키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이 어디였어요? 예루살렘 중심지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은 저 변두리 베들레헴에서부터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첫 사역을 시작할 때에 그 하늘의 왕이신 그분께서 모든 만천에 짠하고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부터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됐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변두리의 영성이에요. 혹독한 그 변두리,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그 교제의 시간을 가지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의 몸된 교회는 출생되고 양육을 받고 그렇게 힘을 얻으며 점점 점점 그 규모를 더해갔다라는 거죠.
초대교회에 한번 주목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로마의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굉장히 많이 핍박을 했습니다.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굉장히 잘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자기 멋에 취한 거죠. 그래서 많은 믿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나를 숭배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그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명령에. 그러니까 이 사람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와 믿는 사람들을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에 믿는 사람들을 불러다가 그 사람들을 산채로 맹수와 싸워서 맹수의 밥이 되게 하고, 또 산 사람을 그냥 불에 태워서 죽이는 화형을 어, 처하기도 하고, 얼마나 많은 악행과 만행을 저질렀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인들이 땅에서는 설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어디로 들어갔냐면 언더그라운드, 지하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어디로 들어갔다고요? 지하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는 점점 점점 성장하고 성숙을 이루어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지하 감옥, 카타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뭐 카타콤, 카타콤베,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지만 쉽게 카타콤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지역을 다 연결을 하면 그 길이가 대략 오백 킬로미터 정도나 된다고 해요. 얼마나 칠흑과 같이 어둡고 얼마나 캄캄한 곳입니까? 그런데 그곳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가 소멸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캄캄하고 습하고 어두운 그 지하에 하나님의 영이 임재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자라났다. 이게 바로 우리 기독교의 역설적 영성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생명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도 생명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은 자라나요. 절대로 소멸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등산 갈 때 풀들 밟잖아요. 목사님, 저는 등산 안 해요. 맨날 집에 드러누워 있어요. 한번 가보세요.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등산을 가면 우리가 풀들을 밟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발에 밟히는 들풀들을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없어요? 네. 그 들풀들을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발에 밟히나요? 얼마나 많은 짐승들의 발에 밟히는 게 그 보잘것없는 들풀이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들풀이 절대로 죽지 않아요.
그 작은 생명력, 보잘것없는 그 생명력이 바위를 뚫고 나와서 그 바위 위에 안착하는 것, 이게 바로 여러분 생명의 능력이고 생명의 힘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약한 것 같지만 강한 힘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생명의 신비라는 사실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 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북한 선교에 대한 비전이 있습니다. 저는 시대를 보면 볼수록 정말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우리나라를 볼 때에 정치적으로 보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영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통일의 때가 점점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경부고속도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드린 말씀인데, 경부고속도로를 지나다니다 보면 되게 재밌는 표지판이 있어요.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게 지어낸 게 아니라 어, 제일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각의 제일 왼쪽을 보시게 되면 아시안 하이웨이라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아시안 하이웨이. 거기에 보면은 어, 위쪽으로 한번 보세요. 뭐 터키도 있고, 그렇죠? 인도도 있고, 그렇게 아직 우리가 한 번도 다녀보지 않은 그런 길에 대한 이정표가 있잖아요. 이거에 대한 묵상을 오늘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저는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시안 하이웨이가 이게 어떻게 보면 큰 국가적인 사업이고 국가적인 비전이고 국가적인 계획인데요. 이게 총 오십오 개의 노선 그리고 삼십이 개국을 자동차로 다닐 수 있는 어떤 국가 간의 그런 아름답고 복된 화합과 연합의 그림입니다. 자, 밑에, 밑쪽, 밑에 쪽, 우리 일본 쪽을 보게 되면 일본과의 관계는 뭐 자동으로 열려 있으니까 관계가 없지만 중국으로 나아가고 터키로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누가 해결돼야 돼요? 북한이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북한이 해결돼야만 중국으로 나갈 수 있고 터키나 중앙아시아 쪽으로 우리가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하이웨이가 실제 저 이정표와 표지판대로 뚫리게 된다면 운송과 유통에 새 바람이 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뭘 준비해야 될까요? 쿠팡 주식 사야 되나요? 여러분, 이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이 통일은요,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이 통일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맞게 처방하시는 하나님의 처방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가 여러분들의 선택이었나요? 코로나십구를 경험하고 싶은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냥 그 시대에 맞게 하나님께서 처방하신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처방이 바로 코로나십구라는 어떤 그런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통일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봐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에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기가 막힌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한국 교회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그때가 되잖아요. 그럼 먼저 정치적으로 이것이 옳다 그르다 하는 그런 첨예한 논쟁과 대립이 있게 될 것입니다. 막 머릿속으로 그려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신학적으로 분별해야 한다면서 많은 신학자들이 그제서야 북한의 지혜, 지하교회와 북한의 성도들에 대한 어떤 그런 신학적인 논쟁을 아주 힘있게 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가서 준비하면 늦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돼요. 음. 북한의 교회를 한번 묵상해 보면 그들은요, 정말 그래요. 제가 북한에서 탈북한 우리 목사님들도 좀 많이 만나봤는데 이분들이 과장 없이 북한 교회 성도들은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요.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이 안에 너무나 막 차오르는데 말씀을 대놓고 들으면 잡혀가니까 이불을 뒤집어 쓰고 말씀을 듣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이 자리에 목사님, 저도 이불을 뒤집어 쓰고 말씀을 듣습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통일 한국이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소중하게 여기시겠냐는 겁니다. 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갈급함이 있는 이 북한의 성도들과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겠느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나라와 그 민족들, 그 성도들을 사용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앞장설 것 같죠. 한국은 교회도 크고 성도들의 숫자도 굉장히 많고 기독교의 세계관과 문화도 있고 돈도 있고 힘도 있고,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쓰시고 우리는 그들을 돕는 자로 사용하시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이 열쇠를 쥐고 있는 자가 아니에요. 변두리의 영성, 그 언더그라운드의 영성을 가지고 지금도 내 목숨을 내걸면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그 북한 성도들과 그 지하교회의 성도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선교의 열쇠를 쥐고 있는 자들로 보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이 가난한 마음과 가난한 영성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우리에게 풍족하고 풍요로운 이 때에 정말 하나님 만나기를 갈급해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할 수 있는 이 변두리의 영성과 지하 세계의 영성이 여러분들에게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준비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죠. 우리 시대적 사명을 분별하는 영성을 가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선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으로 약 천칠백사십만 명의 우크라이나 난민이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이해할 수 없어요. 전쟁을 경험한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상처를 우리가 다 공감할 수 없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난민들이요, 난민들이, 난민들이 유럽 곳곳으로 뿔뿔이 다 흩어져 들어갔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시선으로 볼 때에 그들은 불쌍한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정말 비극적인 전쟁을 경험한 사람들 정도로만 치부되겠지만 우리 하나님, 하나님의 시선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유럽 교회가 어떻지요? 굉장히 무너져 내리지 않았습니까? 영적으로 어둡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 뭐 땅에 실추되고 막 떨어진 지가 너무나 오래되었다라는 거예요. 유럽의 교회들이 사교장으로 바뀌게 되고 또 술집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지금 유럽 교회와 유럽 기독교 문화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크라이나 난민들의 흩어짐 그리고 그들의 피난을 통하여서 당신의 기가 막힌 선교의 역사를 써 내려가고 계셔요. 되게 재밌는 얘기인데요. 우크라이나 피난민 중에 약 한 백여 명의 목사님들이 당신들이 피난한 그 자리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럼 동시에 몇 개의 교회가 개척되는 거예요? 백 개의 교회가 개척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유럽 전역으로 뿔뿔이 흩어져 들어갔는데 그 자리에서 백 개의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개척된 백 개의 교회로 사람들이 몰려드는 겁니다. 첫 번째는 우크라이나 피난민들이 몰려들어요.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말씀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교회로 몰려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유럽 현지인들이 몰려듭니다. 그들이 위로, 그들이 그들을 위로하겠다고 갔다가 당신들이 은혜 받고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빚어지게 되는 기가 막힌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선교하시는 하나님, 피난민들을 선교라, 선교사로 쓰시는 하나님, 그 백 개의 교회를 통하여서 유럽 전체에 다시금 복음이 뿌려지게 되고 교회가 재건되어지는 기가 막힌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난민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우리가 그냥 난민이 아니구나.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불쌍하게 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흩으실 때에 그냥 이 전쟁을 전쟁이라는 비극적인 사건으로 끝내시기 위해서 우리를 흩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적 대업을 이루기 위한 주님의 도구로 쓰시려고 우리를 이렇게 유럽 전역으로 뿔뿔이 흩으셨구나. 이들의 이 적용도 굉장히 놀랍지만 여러분, 전쟁 가운데에서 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요, 이 우크라이나의 이 크리스찬들이요, 굉장히 영적으로 날이 서 있고 지금 영적으로 영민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난민을 선교사로 쓰시는 우리 멋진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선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중국 보세요. 시진핑 공산정권의 치하로 인하여서 기독교가 박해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쫓겨났어요. 많은 선교사들이요, 하루아침에 선교지를 몰수당하고 정말 추방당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 선교사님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거봐, 내가 빨리 철수하랬잖아. 야, 내가 너한테 후원해준 후원금이 얼만데 지금 너 하나도 없이 돼가지고 그렇게 도망나, 도망치듯이 도망 나오냐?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시선은 달라요. 여러분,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어려움과 고난과 정말 피난민과 같은 나의 형편과 상황 속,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 중국에서 도망 나온, 아니 추방된 이 선교사님들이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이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는 어디 문화권이죠? 불교, 힌두교, 이슬람. 아주 오랫동안 그 견고한 불교와 힌두교와 이슬람의 그 시스템, 가지고 있는 그곳으로 중국에서 추방된 선교사님들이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비극은 비극이 아니에요. 믿으십니까? 우리의 비극조차 선교적인 스토리로 바꿔가시는 그 하나님의 빚어가심을 저는 여러분들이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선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내가 준비해서 내가 무언가 doing 하는 것이 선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선교의 역사에 저와 여러분들이 동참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 선교사였습니다. 이 개념으로 보면 아브라함 선교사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내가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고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기를 원하시도록 처방하신 그 하나님, 아브라함이야말로 이 나라와 민족의 선교사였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요, 하나님께서 애굽 땅으로 파송한 선교사였습니다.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았어요. 이 요셉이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속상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애굽 한 사람이, 아니, 아니 죄송해요. 요셉 한 사람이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요, 그 칠 년 흉년과 애굽과 고대 근동 지방의 사백 년의 풍요와 번영을 책임지게 되는 생명의 지탱자가 됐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람이 요셉으로 말미암아 곡식을 얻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기가 막힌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는 것. 다니엘, 하나님이 파송한 선교사였습니다. 다니엘 한 사람을 통하여서 바벨론이 진동하게 되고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까지도 번영하게 되는 기가 막힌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그런 가난한 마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인천제일교회도 씨비에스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선교사역에 우리 모두를 참여시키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고난과 어려움은 여러분들의 영성을 더욱더 날카롭게 갈고 닦는 하나님의 영적 숫돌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변두리의 영성, 이 언더그라운드의 영성을 지닌 자들이 되십시오. 이 영적인 경험치를 지닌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실패를 그냥 실패로 바라보고 실패한 사람들을 불쌍하게 바라보고 또 핍박받는 난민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내 형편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파송한 선교사다라는 이 영적 정체성을 잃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내 삶의 모든 필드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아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해 낼 수 있는 하나님의 선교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